고향을 부탁해! 오만보기 오늘 어디 갑니까? 어?
오늘은 딱지를 치셔서 거리를 정하시면 됩니다.
딱지! 딱지 하면 내가 자신 있지!
음.
허야!
다섯 개 딱지 중 정중앙에 있는 딱지를 선택했는데요. 과연 결과는?
이백 킬로미터!
음. 아, 그리고 그냥 이렇게 바로 출발하는 거예요?
네, 새해에도 목적지는 모른 채 시작하는 오만보 도전. 이백 킬로미터를 달려 오늘의 도전지에 도착했습니다. 하이야!
여기 어디예요?
표지판도 없고
바람 한 점 없는 평화로운 산골 마을. 이곳엔 그 흔한 자동차도 마트도 보이지 않았는데요.
산이 많네요.
그래도 여기가 어딘지 빨리 알아내야겠지요.
계세요? 계세요? 아유, 예. 아유, 안녕하세요. 저로 왔습니까? 파트리안!
아, <laughs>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요. 여기 인제군요.
강원도 인제구만 여기가.
만복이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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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영으로 세팅. 강원도 인제군 오만보기 출발!
인제에서의 오만보 도전 지금 시작합니다. 아침 일찍 시작된 오만보 도전, 본격적으로 마을 구경에 나서 봅니다.
어이, 저 굴뚝에 연기나네요. 예? 계십니까? 계세요?
뭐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로 말씀입니까? 같으면
만복이요?
그게 맞아요.
아닌 것 같은데?
바로 알아보시네.
만복이 맞아요.
아, 몰라. 우리 난 텔레비전 안 봐가지고.
하이안주님 안녕하십니까? 저로 말씀입니까? 같이.
마, 만복이 맞아?
자.
단번에 알아보신 우리 누님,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라고 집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밥을 아침 안 드셨죠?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희 뭐.
밥 금방 해서 드릴게요.
아, 그래요?
누님이 급하게 밥을 짓는 사이 형님이 창고에서 무언가를 가지고 오셨는데요.
토마토 사과.
이게 내가 농사진 건데 심은 지 한 사, 사, 오 년 됐어요.
아, 진짜요? 아, 아니, 걸어가는데 굴뚝에 연기가 나더라고요.
여기 찾아와서. 뭐 내 자랑 같은데. <laughs> 여기 저, 저 보일러 내가 만들어가지고 겨울에는 기, 기름 한 번, 연료비가 한 개도 안 들어가요.
내 자랑이지. <laughs>
아, 진짜요? 아니, 얼마나 자랑하고 싶으시길래.
아이고, 이렇게나 자랑을 하시는데 구경은 안 할 수가
이것도 불을 떼는 거지, 이렇게.
예, 예.
없지요.
이게, 이게 불 타잖아요, 이렇게 해서.
어, 아이고, 야, 예.
이걸 직접 만드셨다고요?
이렇게 하면은 온 집이 전부 다 온돌이 되고 기름은 한 방울도 안 떼고 전부 다 이게 스댄으로 만들었어요.
예, 다 직접 다 만드셨대요.
직접 다 형님이 직접 용접까지 이거 다 하신 거예요?
예, 내가 했어요.
아니, 자랑할 만 하시네, 형님. 겨울에 연료비를 한 몇백만 원 아끼시는 거네.
뭘 한 이삼백만 원 뿐이 안 거예요.
와, 아유, 대단한 거죠. 아이고, 우리 저 야옹이가 추우니까 여기 들어와 있네.
<laughs> 여기서요, 여기서 이제. 근데 오늘 날씨 서리 간에 이제 이렇게 하면 막 좋다고 그러는데.
식사하세요.
소박한 밥상이지만 그 안에서 느껴지는 정만큼은 깊고 따뜻했습니다.
음, 강원도 인심이 좋긴 좋네. 예? 예, 갑자기 지나가던 사람이 돌아와서 이렇게 했는데 그냥 식사도 이렇게 대접해 주시고.
밥 먹으려고 상 펴놨는데 그럼 어떻게?
<laughs> 제가 먹을 복이 있네요.
안 보이잖아.
여유로운 귀농 생활을 꿈꾸며 남편의 고향인 인제로 내려온 부부. 그런데 말이죠. 아내의 불만은 점점 쌓이고 있답니다.
진짜 놀자 그래서 노는 줄 알고 따라왔더만은 노는 게 아니에요. 맨날 마당 앞에 풀이 맨날 나오는데 어떻게 노나요? 그 맨날 뽑아야 돼.
그러니까.
칠십다섯까지만 할 생각인데 모르겠어.
저 어디 노인회관 같으니요. 칠십오 세신데 커피를 탄대요. 막내라고. 예, 예, 막내라고요.
아니 그렇게 따지면 뭐 아직 멀었지요. 뭐.
그러니까요.
부부의 행복한 귀촌 생활을 응원하면서 이번에는 남면으로 향했는데요. 이곳에서 손님들로 북적이는 한 가게를 발견했습니다.
양품점이네, 양품점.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들어가자마자 벌써 눈치채셨네요.
옷 좀 좀 보려고 왔는데. 안녕하십니까. 저로 맞습니까? 카트야!
만복이
만복이요, 만복이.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모여 계시는 거예요?
빵이라니까 옛날부터 모르셨나?
여기 사장님 누구예요? 어쩐지 멋쟁이시다.
오늘은 세수도 안 했어. 멋쟁이라니.
아니, 뭘 세수 안 해? 이게 여기 옷들이 말이에요. 형형색색 그냥 완전 최신 유행 옷들만 갖다 오셨네.
밤차로 갔다가 밤새로 잠 안 자고 아침 여덟 시에 오고 오늘 물건 팔면 내일도 가고.
아이고.
그러면 동네 저렇게 아줌마들이 다 모였다가 어, 내가 옷 사왔어?
네.
그러면 내가 사이즈 착착 알아서.
네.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은 이 집 옷 안 입으신 분이 없겠네.
없지. 아주 팬티까지 양말까지.
팬티까지 양말까지. 아이고, 이 옷 어디서 사신 거예요?
아유.
아, 여기.
<laughs>
어머야.
그 재미에 부지런히 다니시나 봐요.
한번 돌아봐 주세요.
어, 새 옷 사셨는데 자랑 한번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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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이쁘죠?
하셔야죠.
마침 여기 온 김에 저 어머니 옷 하나 골라야겠네. 저희 어머니도 올해 여든 하나 되셨어요.
아, 그러면 젊으신 분 빨간 거 저런 거 하나 드릴게요. 요런 거. 요게 스판이야.
예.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반짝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가.
아, 반짝이 좋아하면 이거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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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멋쟁이 옷이에요. 그리고 또 요, 요게 어떤 게 하냐면 요런 거.
젊은 애들이 많이 입는 건데.
요거 모구리. 아, 노인들이 이게 내가 한 엄청 많이 갖다 팔았어. 한 사람에 두 개씩 막 갖고 가.
오호호. 그래요, 모델처럼, 모델처럼.
저희 어머니를 대신해서 사장님이 모델로 변신했는데요.
예, 예. 자, 자, 여기 오셔야죠.
짠! 나 이거
짠, 돌고.
귀여운 흰색 점퍼 대
다 쳤는데.
이쁘게 입으셨나요?
누님들의 인생 컬러인 빨간색 점퍼, 양품점 인기 상품 총 출동했습니다.
짠, 돌고. 어, 잘하시, 어유, 잘하시, 어, 워킹.
자, 과연 누님들의 선택은?
노인네들한테 빨간 게 좋아요.
빨간 거. 빨, 아유! 그래요, 그래요.
됐어요.
어머니를 위한 깜짝 선물 결제 완료.
어머니! 저 어머니 드리려고 이거 저, 저 아주 이쁜 옷 하나 샀어요.
허이야!
이 옷 입으시고 좋은 데 많이 가시고 올해도 건강하세요. 예?
효자죠, 효자.
이 만복이가 항상 효도하도록 할게요. 어머니!
어우, 효자시네.
사랑해요. <laughs>
누님들 같이 골라줘서 고마워요. 자, 이제 만복이는 인제군 북면으로 갑니다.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반듯하면 산으로 올라갈 만하죠. 헤, 헤야, 파이팅이야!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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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야.
뛰어서 올라가요?
호기롭게 산을 오른 지 약 한 시간째 아직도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 산이 깊다.
예상치 못하게 등산을 하던 그때 이 깊은 산골짜기에도 사람이 있더라고요.
아이고. 아, 형님. 요, 요 위로 올라가면 마을이 있습니까?
아, 여기요. 우리 집이 끝이에요. 여 다 산입니다. 아주 산이에요.
아, 여기 그렇다면 저런 말씀이니까 같으면.
오, 오만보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야, 자, 자, 아, 자, 자, 자.
반갑습니다.
아, 이게 멱살 잡아요, 멱살을.
너무 반갑네.
아니, 그러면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장작 패고 있어요.
장작 패고 있는 거예요?
흐!
장작 파면 만보기 아니겠습니까?
잘 되겠어.
아유야.
아, 일꾼 멱살 잡으신 거예요?
자, 제 실력을 보여줄 차례가 왔습니다만.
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종이장처럼 구겨진 자존심을 이제 되찾을 차례. 아이고, 다행히 실력 발휘했습니다.
나는 선수다! 장작 패기 선수다!
이 선수였어. 어? 일로 와봐.
잠깐만, 잠깐만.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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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아이야, 저런 말씀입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트,
티비에서만 봤는데 이까지 추운 데까지 오셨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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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따님이세요?
반갑습니다.
따님?
이게 육십아홉이에요, 육십아홉.
왜?
닭띠예요, 닭띠.
저 닭띠인데? 전 육십구 년생이에요.
이제 오십칠 년생.
오십, 오메, 오메.
띠동갑이네.
우리 집 좋은 꿀차가 있는데 오리지널 이 산에서 나오는 목청이나 진배 없는 차가 있거든요.
산속에 선녀가 계시네.
아이고,
아이고, 참 눈도 좋으시네.
가서 일단 이거 하는 일은 마저 하고 들어가야 돼요. 예, 예. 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제가 누굽니까? 맡은 일은 어떤 일이 있어도 다 하는 만복이잖아요.
활력 받았어요.
올 겨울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열심히 일손을 도왔습니다. 하야!
수고했어요. 야, 이제 뭐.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꿀차를 마시러 갔는데요.
난로 아니에요?
참나무 장작.
참나. 야, 이게 있어갖고 이렇게 그냥 집안이 구름을 하구나.
이게 또 밑에 들어가.
저기 저 맛있는 꿀차 좀 드세요. 꿀차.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한 저를 위해서 형님이 특별히 맛보여 줄 게 있다는데요.
예? 아니, 고, 고구마. 이 고구마 아니에요? 아하! 아, 그 보소.
이렇게 구우면.
예, 예.
이번 인제는 먹을 복이 있는 것 같은데요.
고구마 익는 동안에 우리 집 구경 좀 하실래요?
아유, 좋죠.
아, 저, 여기 여기 창 앞에 구경 좀 해보세요.
예, 야.
액자예요, 액자.
너무 멋있죠?
오, 여기는 일 년 내내 풍경만 봐도
저기 대청봉.
아, 저기 대청봉이에요? 액자 해놓은 것 같은 그런 그림이에요.
내가 지금
아니, 진짜요?
설계 그런 건 잘 모르는데 생각으로 한 몇십 번을 음, 짓고 그러니까 이 대충 그림이 나오더라고.
오호.
서울에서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매연이라든가 그런 게 많아가지고 기관지 안 좋고 천식이 있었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마흔여섯 여섯에 내가 들어왔다고.
그 폐렴으로 사경을 헤매고 한 이틀은 저 혼수 상태였었어요.
죽었다 살아났지.
모든 걸 내려놓고 산골짜기로 들어온 지도 올해로 이십 년째. 그동안 고생한 아내를 위해서 형님이 솜씨를 발휘했는데요.
저기 저기
특히 요즘처럼 추울 땐 집보다 여기에
황토방이요?
네.
더 있으시네요.
나이 있는 사람들이 들의 로망인 저 황토방.
네. 누워보고 싶네. 가만히 있어봐요. 아이고야.
이걸 다 직접
아우, 따뜻하다 여기 진짜.
그
이 안방 아랫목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여기서 진짜 자고 나면 이 몸이 진짜로 날아갈 것처럼 개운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여기 한번 앉아보세요.
여기 여기 왜요?
네, 앉아보시면 아침에 여기서 커피 타갖고 와서 이제 여기 음.
예.
커피 먹는데.
아니 형님, 무릉도원이 따로 없네요. 무릉도원이.
보다시피 어? 이 앞에 지금 과일나무는 많잖아.
네.
여름 되면 과일이 주렁주렁하고 사과나무가 우리 집에 여덟 가지가 있어.
아이고.
한 약 서른 가지 과일에 한 백오십 주.
어허.
과일이 안 열리는 겨울에는 형님이 직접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신다네요.
맞아요.
짜잔.
아이고, 이거 아니, 이거, 이건 반합이잖아요, 반합.
이게 뭔지 알아? 우리 강원도에서는 하, 항구라 그래, 항구.
예.
이게 계란찜.
아, 계란.
요거는 밥.
밥. 아, 아이고, 맛있겠다, 이거. 예?
야.
활활 타는 장작불에 반합을 넣고 약 삼십 분 정도 익혀주면요. 아내를 향한 사랑이 듬뿍 담긴 도시락이 완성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됐어요, 형님. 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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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
이게 웬일이에요?
밥맛이 어때요?
옛날 밥맛이지?
꿀맛이다, 꿀맛. 어우.
특히 부드러운 달걀찜 맛이 기가 막혔습니다. 만찬의 주인공인 누님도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되게 맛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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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거기에다가 조금 전 난로에서 구운 고구마까지 오늘 호강 제대로 했습니다.
형님 또 이제 건강해졌지만 더 건강해져서 더 행복할 수 있도록 이 만보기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예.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서둘러 산에서 내려왔는데요. 아유, 날이 저물면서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지더라고요.
아이고야, 해가 떨어지니까 춥다. 어? 아니, 한편 괜찮아요? 아유, 괜찮아요. 뭘 괜찮아. 떨고 있으면 정말 추워서. 아유, 참.
그래도 오만보 도전은 멈출 수 없는 법.
안녕하십니까. 저도 맞습니까? 같이. 예?
안녕하세요.
퇴근하고 오시는 거예요? 아, 되게 어리신데요?
이거 바로 옆입니다.
들어본 것 같아요.
퇴근하는 형님을 따라 집으로 향했는데요. 그런데 이때.
뭐라고요, 형님?
만보기 아저씨가 밤에 오셨어요?
저는 맞습니까? 같이.
반갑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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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텔레비전 맨날 보다가.
예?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어쩔 수 없죠, 뭐.
오셔요, 커튼
아이고, 안 그래도 지금 추워가지고.
아, 이런 경우도 있네.
아, 일로 올라가서, 아, 일로 올라가면 돼요? 아이고, 예.
진짜 인연이 되려니까 이렇게 만나네요.
아유, 그러니까요.
예? 너무 산장 같아요, 산장. 예, 예, 예.
추워하는 저희를 위해서 따뜻한 커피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만복이 촬영하라서 얼른 와.
<laughs>
만복이. 탕 안 넣는.
어머니.
아이고, 드시면서 하셔.
네.
어머, 어머, 어머,
촬영 안 해도 돼.
촬영해야 돼요.
제작진까지 다 챙겨주시고.
안 하면 안 돼요.
안 해도 된다고.
하하하하.
들어와.
전화를 받은 친구분이 한 걸음에 오셨습니다.
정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누비면서 건강한 기운, 행복한 기운을 전하는 오만보기 파이팅이야! 만복이요.
살다 보니까 만복이 씨를 다 만나고야 대단하고 말아.
그러니까요.
정촉도 좋은 일 있으려나 봐요.
두 분 언제 처음 만나신 거예요?
햇수로 한 십삼 년 됐어요. 그래도 유난, 예.
맨날 같이 다녀요. 시내도 가고.
맨날 같이 다니고 어디 속초 가도 같이 댕기고 회도 먹으러 다니고 뭐 속초 가면 또 뭐 저 저거 불짜장 있어요.
최근에 뭐 먹으러 갔다 오셨어요? 예.
그것도 먹으러
불짜장. <laughs>
시골 살아도 팔십 넘은 할머니들이나 칠십 넘은 할머니들이나 나갔다 뭐 카페 가서 커피 먹어요.
카페요?
엄청 좋아요, 그거 가면.
아, 진짜요? 커피 하루에 몇 잔이나 드세요?
최소한 다섯 잔은 먹어요. 아침밥 먹고 먹지. 또 그냥 심심하면 <laughs> 점심 먹고 먹지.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우고 하니까는 거기에 대한 보상이라고 봐야 돼.
네. 아, 아하, 멋있다.
거기에 대한 보상이지.
응, 응, 응. 자, 여기서 문제 내겠습니다. 이거 젊은 친구들만 아는 문제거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두 자로 줄여서 뭐라 그럴까요?
커피를 즐기시는 어르신의 정답은요?
아실 것 같은데?
냉커피 아니요?
<laughs> 아이스의 아, 아메리카노의 아를 두 자를 따서 아, 아, 그렇게.
응. 음, 음.
아, 아.
근데 커피를 먹으러 가서 그렇게 얘기하면 가는 데를 다 세게 들어.
하하하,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촬영할 줄 알았으면 좀, 좀 이쁘게 할 건데.
아유, 지금 너무 이뻐요.
특별한 일이 없이 저녁에 여섯 시에 집에 있으면 뉴스 보고 여섯 시 내고 보고 아침마당 보고 세 가지 프로는 아주 머리에 딱 박혀 있어요.
아이고. 예, 예.
아, 감사합니다.
텔레비 속으로 빨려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잘 하시더만 하더만.
예, 예. 이.
축구씨 열심히 받아 다니세요. 저, 저, 응원할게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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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어머, 역시 수요일의 남자.
아유, 정말 여섯 시 내고향 열성 팬이시죠?
하하하하.
어르신의 따뜻한 마음을 가슴에 담고 인제군에서의 첫째 날을 마무리해봅니다.
고향 부탁해 오만보기. 오늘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에서 하루 열심히 걸었는데요. 아니, 어떡하지? 얼마 못 걸었어요. 내일 열심히 걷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파이팅야! 하야!